명작 스캔들을 좋아하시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두 박사님의 거침없는 입담이 참, 예, 볼거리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네, 그 교수님이 전문 용어를 또 하나 만드셨잖아요. 비엔지라고. 여러분, 비엔지가 뭔지 아세요? <laughs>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저 뻥 and 구라입니다. 예. 어, 이게 명작이 되려고 그러면요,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야 돼요. 그걸 스토리텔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야기하려고 살아요. 생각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이야기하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작의 조건들은 뭐냐면 그 명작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야 돼. 그래야 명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명작을 보고 자기 느낀 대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다들 그 전문가의 권위에 눌려서 자기 느낌을 얘기를 못해요. 그러니까 명작이라고 그러면 다 나하고 관계없는 것처럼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좀 아무 얘기나 막 해보는 겁니다. 어? 우리 그럴 권리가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켄 박사님하고 좀 많이 부딪히죠. 왜냐하면 예, 좀 철학이 틀려요. 아.
<laughs> 아슬아슬해요.
지금까지 김정운 박사의 뻥앤 구라였습니다.
네. 두 분이 그야말로 명콤비를 지금 이루고 계시는데요.
네.
이 두 분의 활약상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예.
명작 속에서 찾은 숨은 말, 말, 말.
나는 단연 이거 갖다 걸겠어요.
아, 그러세요?
예.
어.
모나리자가 훨씬 나이가 많기 때문이죠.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그렇죠. 검은 귀민머리.
예.
이야.
그리고 이게 귀민머리가 살살 바람에 날리면서
그대로.
예.
비누 냄새가 싹 나고 말이죠. 어. 아, 이건 뭐, 음, 파도가 이렇게 해서 지금 말려 들어가는 느낌 주잖아요. 예? 이게, 저, 그 화장실 물 내릴 때 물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예? 예? 맞아, 맞아.
의뢰인들이 저한테 막 말을 걸어와요. 이걸 어떤 증상으로 봐야 될지 두 박사님께 좀 고민 상담 좀 하겠습니다.
이건 뭐 정신분열증이죠.
아, 어떡해. 아, 네.
정신의학 박사인데, 그 정도는. 괴롭혀도.
그걸 당신이 그 유언을 남겨야지.
예.
난 조영남 무덤 옆에 무대해달라고.
예.
내가,
전 좀, 좀 더 오래 살다가. <laughs>
나 허락할게.
예, 예.
네요.
짓궂게 말하면 위트 있게 받아내고 어렵게 물으면 쉽게 답하는 명작 스캔들 최고의 콤비 조영남, 김정운. 우리 명작 앞에서 주눅 들지 말고 즐기자. 스캔들 속 말, 말, 말 이상 끝.
명작이 있고 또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 방송 명작 스캔들에서는 마련한 콘서트 약속. 다음 무대 이어갈까요? 네.
네, 그러시죠. 예.
아름